Did you know there are more people with genius I Qs living in China than there are people of any kind living in the United States?
That can't possibly be true.
It is.
What would account for that?
Here's my question.
한 커플이 식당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You all got
그런데 대화가 조금 이상하네요. 남자는 아주 빠른 속도로 말을 하고 여자는 일방적으로 들어줍니다.
Would you like to talk about something else?
남자는 자신이 하버드에 다니고 있고 에스에이티 만점을 받았는데 어떻게 하면 에스에이티 만점자 중에서 부각될 수 있을지 여자친구에게 물어보면서 은근히 자랑을 합니다.
But you've seen guys who were crew, right?
Girls who want to party.
보스턴 대학에 다니고 있던 여자친구는 슬슬 듣기 거북해지는데요.
Okay, then wait, I apologize, okay?
그녀가 시험 공부하러 가야겠다며 자리를 뜨려 하자 보스턴 대학에 다니는데 공부해서 뭐하냐며 여자를 비꼽니다.
I'm sorry I I'm sorry I don't have a rowboat.
참다 못한 여자는 결국 이별을 통보하는데요. 잘난 척만 실컷 하다가 여자에게 보란듯이 차인 이 남자, 페이스북의 창시자 마크 저커버그입니다. 이 영화는 페이스북의 탄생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고요. 위대한 성공 이면에 창업에 얽힌 인물들의 이권 다툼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이 영화가 개봉할 당시만 해도 오십팔조 원이었던 페이스북의 기업 가치는 이천십팔 년 현재 오백칠십조 원이 됐습니다. 무려 열 배나 커진 건데요. 현재 시가총액 기준으로 전 세계 오 위의 기업입니다. 씨이오인 마크 저커버그도 덩달아 엄청난 부자가 됐는데요. 현재 자산이 팔십칠조 원이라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이건희 회장의 자산이 이십삼조 원인 걸 감안하면 현재 삼십사 세인 저커버그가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지 알 수 있겠네요. 페이스북의 사용자도 이천십 년 오억 명에서 이천십팔 년 팔월 현재 무려 이십이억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전 세계 다양한 소셜미디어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소셜미디어 회사로 성장한 건데요. 페이스북이 이렇게 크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마크 저커버그는 어떻게 이렇게 대단한 페이스북을 만들게 됐는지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영화의 스토리로 돌아가 볼게요. 마크는 여자친구에게 차여서 우울한 기분을 달래려고 자신의 블로그에 여자친구를 가축에 비유하면서 욕도 해보지만 좀처럼 마음이 가라앉지 않습니다.
Erica Albright her family changed her name from Albright. Maybe you think it's because Solomon
어떻게든 다른 것에 집중하고 싶었던 마크는 하버드 대학교 기숙사 서버를 해킹해서 하버드 여학생들의 사진을 비교하고 최고의 섹시녀를 뽑는 페이스 매쉬 프로그램을 두 시간 만에 뚝딱 개발해서 이메일로 뿌립니다.
A little intoxicated. I'm not gonna lie. What if it's with no indexes on Apache? I can run an empty search and it returns all the images in the database in a single page.
순식간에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갖게 되고 급기야는 기숙사 서버가 다운됩니다. 하버드 대학교가 생긴 이래 처음 겪는 이 사태 때문에 교내 징계위원회에 불려가게 되는데요.
마크는 징계를 받았지만 그의 프로그래밍 능력은 그야말로 최고라는 사실을 모두가 인정하게 됩니다. 당시 하버드 인맥이라는 하버드 출신 인맥 프로그램을 만들려는 윙클보스 쌍둥이 형제에게 마크 저커버그는 꼭 필요한 존재였는데요. 윙클보스 형제는 마크에게 자신들과 손잡고 일할 것을 요청하고 괜찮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한 그는 가볍게 승낙합니다. 하지만 마크는 이 아이디어 덕분에 더 엄청난 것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는 윙클보스 형제 몰래 네 달 동안 더 페이스북이라는 하버드 내 커뮤니티 사이트를 만들어서 인터넷에 개설하는데요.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No, I'm really hoping it's
며칠 지나지 않아서 하버드 학생의 대부분이 더 페이스북에 가입하고 펫북으로 연락해라는 유행어까지 생길 정도로 활성화됩니다. 이에 화가 난 윙클보스 형제는 자기들의 아이디어를 뺏어갔다며 소송을 준비하는데요. 하지만 저커버그는 어떤 코드도 갖다 쓴 게 없다며 당당하기만 합니다. 더 페이스북은 하버드를 넘어서 미국의 다른 대학에까지 퍼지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미국 전역의 대학생들이 더 페이스북의 매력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냅스터라는 인기 사이트의 젊은 창업자 숀 파커를 만나는데요.
Drop the the. Just Facebook. It's cleaner.
사업에는 타고난 기질을 가지고 있던 숀 파커는 더 페이스북을 페이스북으로 이름을 바꾸고 페이스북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페이스북의 엄청난 인기 덕분에 이곳저곳에서 투자가 들어오고 순식간에 페이스북은 거대 기업이 됩니다.
Why not?
그러면서 페이스북에 기여했던 한 사람이 작아지게 되는데요. 바로 페이스북을 처음 개발했을 때 자금을 제공했던 마크의 가장 친한 친구 왈도 세브린입니다. 마크는 왈도가 페이스북이 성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하지 못했다면서 결국 그를 회사에서 내쫓습니다. 왈도 세브린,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On death.
그는 페이스북을 상대로 엄청난 금액의 소송을 제기합니다.
Okay, Eduardo, did Mister Zuckerberg say anything to you after he signed the papers?
이로써 페이스북은 두 개의 소송에 동시에 휘말리게 되는데요. 윙클보스 형제, 그리고 친구 왈도 세브린. 소송에서 누가 승리할까요? 그리고 순식간에 성장한 페이스북은 이 사건으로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요? 페북하고 싶게끔 만드는 영화 소셜 네트워크였습니다. 페이스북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곰남편이었습니다.